중앙방역대책본부는 심각 단계 전환에 따라 대국민 예방수칙을 개정하여 배포할 예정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오전 아홉 시 현재 전일 오전 아홉 시 대비하여 이백칠 명이 추가되어 현재까지 칠백육십삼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이 중 칠백삼십팔 명이 격리 중이고, 어, 현재까지 팔천칠백이십오 명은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정부는 이월 이십삼일 오후 코로나십구의 전국적 확산 가능성에 대비하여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를 경계에서 심각으로 격상하였습니다. 어, 대구나 경북 등의 감염병 특별관리 지역에서는 개별 환자의 동선 추적보다는 감염 가능한 시기의 접촉자를 신속히 파악하여 격리 치료하고 중증 환자의 피-, 의료 자원을 집중하여 사망 등 피해를 최소화하는 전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의 지역에서는 주로 신천지 대구교회 연계 사례들이, 어, 최우선적으로 확인하여 조치하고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확진 사례 등으로 인한 지역사회 확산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도록 정밀 역학조사와 방역조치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심각 단계 전환에 따라 대국민 예방수칙을 개정하여 배포할 예정입니다. 일반 국민들은 손 씻기 기침 예절을 준수해 주시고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 방문을 자제하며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과의 접촉을 피해, 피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만성질환자 등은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는 방문하지 않도록 자제하시고 불가피하게 의료기관 등을 방문하거나 외출할 경우에는 마스크 착용을 권고드립니다. 발열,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 사람은 등교나 출근을 하지 말고 외출을 자제하는 게 필요하며 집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경과를 관찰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아울러 삼십팔 도 이상 고열이 지속되거나 증상이, 어, 호전되지 않으면 콜센터, 관할 보건소를 문의하거나 선별진료소를 우선 방문하여 진료를 받으실 것을 권고드립니다.